매일 성경 말씀 묵상 빌립보 3장 1절로 11절. 아직 끝나지 않은 경주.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며 이미 완전한 사람인 양 자만하는 유대주의자들의 거짓 교훈과 태도를 지적하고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드는 것만이 올바르고 온전한 길임을 역설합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1번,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유대주의자들을 왜 경계하라고 했습니까? 빌립보 3장 1절로 3절. 바울은 디모데를 추천하고 에바브로디도를 환대하라는 말과 더불어 빌립보 성도들이 경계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쳤습니다. 개들을 삼가고 행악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 개들은 거짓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의 믿음을 해치려 하는 자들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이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의를 주장하며 성령의 자유를 부정하는 자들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유대주의자들을 말합니다. 바울은 또한 행악자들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말한 행악자들은 선을 행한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자기의 율법적 행위로 의로워지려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나 실제적으로는 복음을 거스르는 자들입니다. 몸을 상해하는 자들은 육체의 할례를 강조하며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유대주의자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반면에 3절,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이 진정한 할례를 받은 자들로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며 육체를 신뢰하지 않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의 삶이 내가 드러나고 나의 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복음 앞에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인격과 삶으로 자랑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2번, 바울은 예수 믿기 전 자신의 삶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빌립보 3장 4절로 6절. 사도 바울은 마음에 진정한 할례를 받은 자들은 성령 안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자들이라고 권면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자랑으로 말한다면 바울 자신이 자랑할 것이 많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학문적으로 최고의 학문에서 수학한 사람이고 가문적인 배경도 뛰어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12지파 가운데 최고의 명문과 가문일 뿐만 아니라 바울은 종교적인 면에서도 열심을 놓고 보자면 따라올 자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믿음으로 구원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는 데 있어 학문적인 배경, 가문적인 배경, 종교적인 배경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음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음에 있어 이러한 것들이 조건이 아니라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얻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삶 속에서 이 땅의 것들로 비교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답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3번 빌립보 성도들에게 바울의 자랑은 무엇이라고 가르쳤습니까? 바울은 구원받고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것임을 알고 이전에 자랑하던 모든 것을 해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고 의롭게 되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고상한 것임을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겠다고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마서 1장 16절 복음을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나의 자랑이 이 땅의 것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자랑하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이 되길 원하며 헛된 것으로 자랑하지도 비교하지도 않길 원합니다. 나의 자랑이 오직 십자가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